야, 승현아.
응?
Secret이 한글로 뭐냐, secret?
Secret? 비밀.
아, 또 우리 사이에 비밀이 있다. 또 비밀이래. 말해줘.
비밀이라고.
그러니까 왜 비밀이냐고, 우리 사이에, 임마.
아, 비밀이라고, 임마. 비밀.
그러니까 그걸 왜 비밀로 하냐고.
아니, 비밀이라고요. 비밀. 비밀.
그러니까 왜 비밀로 하냐고, 우리 사이에. 우리 사이에 비밀이 있어?
아니, 없는데. 우리 사이 비밀은 없는데, secret이 Secret이 비밀이라고, 비밀.
네가 방금 비밀이라며. 아니, secret이 그게 뭐라고 나한테 비밀로 하냐고.
아니, secret이 비밀이라고.
그러니까 비밀로 나한테 왜 하냐고.
한글로 알려달라며.
그러니까 네가 비밀이라며.
Secret이 비밀이라고, 이 새끼야!
내가 너한테 secret 알려달라 했지 비밀 알려달라 했어?
한글로 해석해서 secret이 비밀이라고!
내가 너한테 secret 알려달라 했지 비밀 알려달라 했냐고.
이 골드한 새끼야! 해석해서 비밀이라고! Secret이!
아, 그래? 아, 안 몰랐어, 몰랐어. 그럼 I don't know는 뭐냐?
나도 몰라.
존나 무식하다.
야, 이 무식한 새끼야.
너 진짜 무식하구나.
나도 몰라라고.
야, 왜 내가 하니까 너도 모를 줄은 몰랐어, 진짜로.
아니, 나도 몰라라고, 정우야.
나도 몰라. 나도 몰라서 너한테 물어봤는데 너도 모른다며.
아니, 나도 몰라라고, 나도 모른다고.
그러니까 너도 모른다며.
아니, 나도 모른다고, 나도 몰라라고, I don't know가.
너도 모른다며. 나 I don't know를 너도 모른다며.
아, 이 답답한 이 영혼을 어떻게 해야 버리지? 와, I don't know가 나도 몰라라고, 나도 몰라, 나도!
그러니까 너도 모른다며, 멍청한 새끼야!
아니, 답답하게 하지 마! I don't know 모른 척하지 말라고! I don't know가, I don't know를 모르는 새끼가 어딨어!
너!
중학생인 줄 알아! I don't know가 나도 몰라라고!
너! 그러니까 너 모르잖아!
나도 몰라!
너 모르잖아!
안다고! 나도 몰라라고!
그러니까 모른다며!
안다고! 나도 몰라!
모르잖아!
와! 나도 몰라라고! 해석해서, I don't know가 해석해서 나도 몰라라고! 무슨 뜻인지 알겠어? Secret은 비밀이고, I don't know가 나도 몰라라고!
야, 그러면, 오렌지 주스가 영어로 뭐냐? 오렌지 주스가 영어로 뭐지?
너 진짜 오렌지 주스 영어를 몰라가지고 물어보는 거냐?
진짜 뭐야? 오렌지.
테이버트, 이 새끼야! 테이버트! 테이버트라고!
<laughs>
어! 테이버트!